열왕기상 9장입니다. 솔로몬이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 건축하기를 마치며 자기가 이루기를 원하던 모든 것을 마친 때에 여호와께서 전에 기브온에서 나타나신 같이 다시 솔로몬에게 나타나사 여호와께서 그에게 이르시되 네 기도와 네가 내 앞에서 간구한 바를 내가 들었은즉 나는 네가 건축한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으리니 네가 만일 네 아버지 다윗이 행한 같이 마음을 온전히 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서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대로 온갖 일에 순종하여 내 법도와 율례를 지키면 내가 네 아버지 다윗에게 말하기를 이스라엘의 왕위에 오를 사람이 내게서 끊어지지 아니하리라 한 대로 내 이스라엘의 왕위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려니와 만일 너희와 너희의 자손이 아주 돌아서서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내가 너희 앞에 둔 나의 계명과 법도를 지키지 아니하고 가서 다른 신을 섬겨 그것을 경배하면 내가 이스라엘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에서 끊어버릴 것이요 내 이름을 위하여 내가 거룩하게 구별한 이 성전이라도 내 앞에서 던져 버리니 이스라엘은 모든 민족 가운데서 속담거리와 이야기거리가 될 것이며 이 성전이 높을지라도 지나가는 자마다 놀라며 비웃어 이르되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같이 행하셨는고 하면 대답하기를 그들이 그들의 조상들을 애굽 땅에서 인도하여 내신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하며 섬김으로 여호와께서 이 모든 재앙을 그들에게 내리심이라 하리라 하셨더라. 솔로몬의 성전 건축 사업이 이제 완성되었고 하나님 앞에 봉헌을 통해서 이 성전을 드리면서 또 기도의 몇 가지 제목들을 통해서 감사의 또 그러한 또 귀한 성전 봉헌식이 마쳐졌습니다. 그리고는 이제 하나님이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이 솔로몬의 성전 건축에 대해서 기뻐하시면서 기브온에서 이렇게 또 나타나셔서 솔로몬에게 중요한 신앙의 당부를 몇 가지 제시를 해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것은 지금까지 1장에서부터 지금까지 진행되어 왔던 이 성전 건축 사업과 관련된 다윗의 왕국을 계승한 솔로몬의 이 왕국의 가장 중요한 그 본질, 또 이 성전 건축의 그러한 목적과 하나님께서 왜 이 성전을 허락해 주셨는지에 대한 이 본질을 다시 한번 하나님이 명확히 가르치고 있습니다. 까딱 잘못하면 이 외적인 화려함에 마음을 빼앗겨서 마치 건물과 금은 보화의 이러한 값진 이러한 외적인 그러한 물질적인 이 벽돌과 이 건축이 마치 하나님의 은혜를 입게 하는 그러한 핵심인 것처럼 외향에 이렇게 치우칠 이러한 또 위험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께서는 성전 건축을 허락하시고 또 이 성전을 통해서 원하시는 그 본질과 목적이 무엇인지를 다시 한번 명확히 해주시는 것입니다. 그것은 외적인 물질, 벽돌, 금은보화 여기에 마음을 쏟아서는 안 되고 단지 이것은 신앙의 수단이요, 특별히 구약에만 허락되었던 예수님이 오시기 전까지 참된 성전이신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고 예수님께 예배드리며 예수님을 바라보는 신앙의 소중한 은혜의 수단으로 사용하라라고 도구로 주신 것이지 그 자체가 신앙의 본질은 아니다라는 것을 앞에 본문을 통해서 재차 거듭거듭 강조하고 또 당부해 주시는 것을 알 수가 있는 것입니다. 이 소중한 성전 건축이었지만 이스라엘 열왕의 역사와 후대의 이 선지서들을 보게 되면 결국 이스라엘 백성들은 신앙의 본질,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경외하고 말씀을 배우고 교리를 배우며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성전 제사를 통해서 사모하고 오직 하나님만 섬기는 이 오직 하나님, 오직 성경, 오직 예수 그리스도, 이 소중한 신앙의 본질을 놓치고 마치 마음은 없어도 외적인 이 화려한 성전에 나아가서 자신들의 그러한 필요들을 요청하면 하나님은 언제나 기도를 응답해 주시는 것처럼 결국 마음은 텅텅 비고 외적인 종교 형식만 남는 바리새인들과 같은 이러한 외식적인 형식적인 이러한 신앙으로 변질되어져 가는 후기에 또 많은 선지자들의 책망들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이사야 1장에 보게 되면 이 성전이 잘못 사용되어짐으로 인해서 이스라엘의 종교와 이 이스라엘의 예배가 완전히 파괴되고 변질되어진 이 심각함을 아주 호되게 책망합니다. 너희가 머리끝부터 발끝까지 맞았음에도 불구하고 얼마나 더 하나님 앞에 징계와 책망을 받으려고 이렇게 예배를 망가뜨리고 신앙의 본질인 바로 하나님을만을 섬기는 것을 버리고 종교 혼합주의에 빠지고 성경을 버리고 체험과 온갖 그런 외식주의에 빠졌느냐라고 책망합니다. 그리하여 저들의 가지고 오는 그런 모든 재물을 하나님이 받지 않으시겠다라고, 성전문을 누가 닫아버렸으면 좋겠다라고, 저들을 성전으로부터 다 내쫓으라라고, 이러한 아주 엄중한 책망이 성전의 이러한 소중한 이 도구를 잘못 사용한, 결국 성전의 외적인 이러한 건물에 마음을 빼앗겨서 신앙의 본질인 성경과 또 이러한 복음을 잃어버린 부패에 대해서 아주 혹독하게 책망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오늘 우리 한국 교회는 어떻습니까? 세상의 교회 건물을 강남에 5천억씩 가까이 공표된 것만 뭐 4, 5천억인데 건축은 하다 보면 더 많이 들지 않습니까?
수천억이나 들여서 그렇게 건물을 화려하게 치장해서 건물을 짓고 대형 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앞다투어서 그렇게 성전을 크게 지으면 하나님이 복을 준다라고 이렇게 잘못 로마 카톨릭과 같은 이러한 형태의 외적인 그러한 건물 신앙으로 변질되어서 한국교회가 큰 대형교회를 중심으로 해서 앞다투어서 성전 건축한다 그러면서 성도들의 전 삶을 희생시켜가면서 성도들의 모든 전 재산을 희생시켜가면서 교회 건물 짓는데 그렇게 온 집중을 했고, 결국 서우구 교회가 그렇게 화려하게 건물 짓다가 결국 교회가 망하고 성경을 버리고 성도들을 양육하지 않고 가르치지 않은 이 게으름 때문에 결국 건물만 남고 수백 년씩 건축한 그런 건물만 남고 교회는 텅텅 비는 이러한 참혹한 교회 쇠락의 길을 걸었습니다. 오늘날도 여전히 건물을 성전이라고 이렇게 성도들을 미혹하고 성도들의 전 재산을 강탈하려고 하는 이러한 종교 지도자들의 이 무지와 또 이러한 욕망과 욕심의 이러한 모습으로 결국 건물을 성전화시키는, 벽돌을 성전화시키는 이러한 외향주의, 외식주의에 빠져있는 한국교회의 통탄한 모습을 보게 됩니다. 성전은 고린도 전서에 있는 것처럼 바로 성도들이 성전인 것입니다. 오직 예수 그리스도가 참된 성전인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들을 잘 가르치고 양육해서 성도들을 성장시키는 일에 온 힘을 쏟아야 되는데, 성도들에게 양육하는 데는 관심이 없고 오로지 건물과 벽돌을 올리는 데에 그렇게 혈안이 되어 있습니다. 오죽하면 신도시에 빚을 내서라도 사채를 써서라도 건축을 아주 멋있게 해놓으면 건물이 전도한다라고 하는 이 80년대 90년대에 이 신도시 붐이 불면서 그렇게 앞다투어 대형교회들이 신도시에 빚을 내서 그렇게 건물을 세워놓고, 그러면은 신도시로 이주하는 사람들이 그 좋은 건물에만 찾아오는 이러한 목회자들의 이러한 욕심, 또 성도들의 휘황찬란한 또 외적인 화려함만 찾아가는 또 성도들의 무지함, 이게 결국 둘이 결합이 되어서 한국교회는 건물 성전 중심으로 구약의 이 성전을 한국교회 현실에다가 재현하는 것처럼 건물을 성전이라라고 이렇게 치장을 하는 이러한 예배 타락과 교회의 본질에 대한 타락이 급속화되었던 것입니다. 적어도 우리 100년 전에, 우리의 50년, 60년 전에 시골 교회를 가게 되면 뭐뭐 교회 예배당 이렇게 해서 교회 건물은 예배를 드리는 처소라고 하는 예배당이라고 하는 교회론에 대한 개념이 정확했습니다. 예수님이 성전이고 성도들이, 예수님을 믿는 성도들이 성전인 것입니다. 그리고 그 성도들이 모여서 예배하는 곳을 예배당, 그렇게 집당자를 써서 예배하는 공간, 처소라고 이렇게 이해를 했지, 그 건물이 성전이라고 이렇게 교회론을 곡해하지 않았습니다. 이건 교회론의 본질이 왜곡되고 망가진 것입니다. 저희 한마음교회도 한마음교회 찾아오시게 되면 한마음교회 예배당이라고 이렇게 큰 팻말을 간판에다가 붙였습니다.
왜 우리 선조들이 예배당이라고 했는지에 대해서 우리 선조들의 신앙에 이러한 마음이 녹아져 있는 단어입니다. 예배당이라고 이렇게 써붙이면 촌스러운 게 아닙니다. 성도들이 성전인 것이고 성도들이 모인 곳은 얼마든지 우리가 임시로 사용하는 그런 건물일 뿐인 것입니다. 물론 우리가 교회 성도들이 늘어나서 또 이렇게 월세로 있기보다는 단독 건물을 상가를 산다든가 또 형편이 되어서 건축을 한다든가 뭐 그런 것은 누가 뭐라 그러겠습니까? 근데 형편도 되지도 않는데 무리수를 둬서 성도들의 전 재산을 강탈하다시피 헌신이라고 하는 그러한 이 명분을 대서 성도들의 재산을 빼앗아 그렇게 건물을 짓고 화려하게 꾸미는 바로 이러한 것은 책망받아야 되는 겁니다. 루터가 95개 조항을 발표하면서 종교개혁을 일으켰을 때 거기에 몇 조항이 로마 가톨릭의 그렇게 베드로 성당, 시스티나 성당 그 화려한 수백 년 동안 그렇게 건물을 짓는 그러한 건물 중심의 이러한 로마 가톨릭의 신앙을 혹독하게 비판하면서 종교개혁이 일어난 겁니다. 그렇게 건물을 화려하게 지탱하는 이게 구원받는 신앙이 아니라 오직 성경을 믿는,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으로 구원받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 오직 믿음을 외쳤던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렇게 외적인 건물을 주셨지만 인간의 이 우상숭배의 이 약한 본성 때문에 자칫 잘못하면 이 건물의 화려함에 빠져서 외식주의에 또 빠져서 타락할까봐 다시 한번 솔로몬에게 당부하면서 솔로몬과 그 후손들이 이 신앙의 성전 건축을 사용하는 신앙의 본질과 목적을 명확하게 간직하고 지켜가라라고 아주 분명히 당부하는 것입니다. 절대로 건물과 벽돌과 외적인 화려함에 마음을 빼앗겨서는 안 되고 오직 하나님의 말씀을 믿고 의지하는 바로 이 성경 중심 신앙, 너는 마음을 다하고 바르게 하여 내 앞에 행하며 내가 네게 명령한 온갖 길에 일에 순종하며 내 법도와 율례를 지켜라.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말씀을 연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의 핵심적인 교리들을 잘 붙들고 배우고 바로 이러한 성경을 중심으로 한 신앙을 통해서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오직 하나님만을 바라보라는 것이에요. 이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이름을 영원히 그곳에 두며 내 눈길과 내 마음을 항상 거기에 그렇게 하나님께서 살펴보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 성도들이 이 성전을 존중하고 성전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성전에서 예배드리고 나서 또 말씀을 배우는 이러한 예배와 말씀 중심에 오직 하나님을 사모하는 이러한 신앙을 간직해 가게 되면 하나님은 그 성전에 나오는 성도들을 항상 24시간 365일 항상 지켜보시면서 하나님의 임재하심을 그곳에 두고 성도들을 보살피고 우리와 함께 하시며 동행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로 다윗에게 약속했던 바로 사무엘하 7장 12절 이하의 자손을 주고 그 자손에게 나라와 왕국을 세워주시겠다라고 하는 바로 그 나라와 왕국은, 자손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어지는 메시아의 나라, 하나님의 나라를 말하는 것입니다. 바로 이 하나님의 나라는 이렇게 오직 성경을 배우고 하나님의 법도와 율례를 붙잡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바라보며 그렇게 하나님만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우리 마음에 의지하고 신뢰하는 이것이 바로 다윗에게 약속했던 신앙의 본질이었고, 그래서 본문은 내 아버지 다윗이 살아왔던 것처럼 그렇게 성경 중심, 그리스도 중심, 오직 하나님 중심으로 이렇게 살아가라는 것이에요. 그러면 너의 후손들이 끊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은혜와 복을 받을 것이라는 거예요. 그러나 만일 너희들이 이러한 중요한 신앙의 본질을 놓치고 나를 따르지 아니하며 계명과 법도를 버리고 다른 신을 섬겨서 종교 혼합주의와 우상숭배에 빠지게 되면 하나님께서 약속했던 이 모든 것들을 파괴할 것이다라는 겁니다. 이렇게 성전 건축의 본질은 벽돌과 외적인 화려함이 있는 게 아닙니다. 건축을 크게 지어놓으면 하나님 앞에 큰 복을 받을 것이다가 아니라 성도들의 재정 상태가 파산이 되고 결국 교회는 그 재정을 감당하지 못해서 분열과 하나님의 책망과 징계를 받는 겁니다. 차근차근히 형편이 되는 만큼만 그렇게 교회를 확장하고 또 건물이 필요하면 대로 그렇게 사용하면 되는 것입니다. 오직 성도들을 성경으로 양육하고 성도들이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더 깊이 알아가도록 도와주고, 그래서 우리의 전 삶에서 오직 하나님만을 사모하고 사랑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그렇게 신앙을 돕는 도구로서 성전을 세워주셨다라는 겁니다. 만약 이러한 신앙의 본질을 잃어버리게 되면 하나님께서 징계하실 것이고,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도대체 여호와께서 무슨 까닭으로 이 땅과 이 성전에 이렇게 행하셨는 거라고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결국 이유를 묻게 될 것이고, 그럴 때 하나님 여호와를 버리고 다른 신을 따라가서 그를 경배함으로 하나님께서 이렇게 무섭게 징계한 것이다라고 그렇게 비판을 받게 될 것이다라고 엄히 경고하고 있는 것입니다. 10절 솔로몬이 두 집 곧 여호와의 성전과 왕궁을 20년 만에 건축하기를 마치고 갈릴리 땅의 성읍 20곳을 히람에게 주었으니 이는 두로 왕 히람이 솔로몬에게 그 온갖 소원대로 백향목 잣나무와 금을 제공하였습니다. 히람이 두로에서 와서 솔로몬이 자기에게 준 성읍들을 보고 눈에 들지 아니하여 이르기를 내 형제여 내게 준 이 성읍들이 이러한가 하고 이름하여 가불 땅이라 하였더니 그 이름이 오늘까지 있느니라. 히람이 금 120달란트를 왕에게 보내었더라. 이제 솔로몬 건축에 대한 좀 더 추가적인 그러한 몇 가지 보충 설명들을 하는데요. 앞부분에서 5장 1, 2절에 보게 되면 그 이방왕이었던 히람 왕과 솔로몬이 계약을 하면서 건축 자재들을 보내주게 되면 또 이렇게 거기에 대한 대가를 지불하겠다라고 이렇게 약속을 했는데 그 약속에 대한 이제 결과가 소개가 됩니다. 그런데 한 20개 정도의 성읍을 주었는데 그 성읍이 좋은 성읍이 아니라 좀 이렇게 별로 좋지 않은 그런 성읍으로 평가가 되어서 히람 왕이 보고서는 아, 이거 별로 마음에 안 든다 이러면서 이거를 20성읍을 다시 돌려줍니다. 역대 역대 상하에 이렇게 또 보게 되면 이거를 이제 돌려주는 장면이 나옵니다. 왜 이런 일이 벌어졌는가? 그러니까 이제 여기에서 보게 되면 히람과 솔로몬의 무역 관계가 약간 좀 이렇게 삐걱삐걱대는 이제 이러한 그 형편을 보기도 합니다. 또 어떤 면에서는 솔로몬의 그러한 재정 상태가 조금 더 이렇게 충분하지 못해서 좋은 성읍들을 이렇게 그 건축 자재에 대한 값으로 충분히 지불해 줘야 되는데 또 이러한 재정 상태가 충분하지 못해서 조금 허름한 그런 성읍들을 준 것으로도 또 평가가 되고요. 이렇게 솔로몬은 최선을 다해서 노력했지만 또 성전 건축하는 과정에서 또 어떤 면에서는 또 부족한 또 재정이 또 이렇게 발생하기도 했다라고 볼 수가 있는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사실 이제 이렇게 되면 관계가 완전히 깨질 수도 있는데 하나님께서 히람 왕의 마음을 또 움직여 주셔서 비록 그렇게 자신이 받아야 될 만큼의 그러한 대가를 받지 못했는데 오히려 그 성읍을 되돌려주고 더 나아가서는 히람이 120달란트나 되는 금을, 어마어마한 금을 솔로몬에게 아예 내 그 성읍 안 받겠다, 오히려 너 필요한 재정에 써라 이러면서 120달란트라고 하는 어마어마한 금을 또 선물로 주는 이러한 은혜를 솔로몬이 얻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베풀어 준 것입니다. 금 한 달란트는 이렇게 커다란 한 40, 50cm 정도 되는 정육면체 정도의 크기의 양입니다. 어마어마한 금이죠. 요만한 금 한 짝에도 뭐 몇천만 원씩 하고 그러는데 이 정도의 금이면 얼마나 큰 양이겠습니까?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이방왕의 마음을 놀랍게 변화시켜 주셔서 이방왕이 적극적으로 그렇게 재정을 지원해서 솔로몬이 건축을 하는데 부족함이 없도록 이렇게 아주 파격적인 혜택을 베풀어 주심으로써 결국 이 솔로몬의 성전 건축에 있어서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셨다라는 것을 적극적으로 강조를 합니다. 15절 솔로몬 왕이 역군을 일으킨 까닭은 이러하니 여호와의 성전과 자기 궁과 왕궁과 밀로와 예루살렘 성과 하솔과 므깃도와 게셀을 건축하였습니다.
전에 애굽왕 바로가 올라와서 게셀을 탈취하여 불사르고 그 성읍에 사는 가나안 사람을 죽이고 그 성읍을 자기 딸 솔로몬의 아내에게 예물로 주었더니 솔로몬이 게셀과 아래 벳호론을 건축하고 또 바알랏과 그 땅에 들에 있는 다드몰과 자기에게 있는 모든 국고성과 병거성들과 마병의 성들을 건축하고 솔로몬이 또 예루살렘과 레바논과 그가 다스리는 온 땅에 건축하고자 하던 것을 다 건축하였는데 이스라엘 자손이 아닌 아모리 사람과 헷 사람과 브리스 사람과 히위 사람과 여부스 사람 중 남아있는 모든 사람 곧 이스라엘 자손이 다 멸하지 못함으로 그 땅에 남아있는 그들의 자손들을 솔로몬이 노예로 역군을 삼아 오늘까지 이르렀으되 다만 이스라엘 자손은 솔로몬이 노예로 삼지 아니하였으니 그들은 군사와 그 신하와 고관과 대장이며 병거와 마병의 지휘관이 됨이었더라. 솔로몬에게 이를 감독하는 우두머리 550명이 있어 일하는 백성을 다스렸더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솔로몬을 얼마나 많이 도와주셨는지를, 이거는 솔로몬의 개인의 어떤 군사적 역량, 경제적 이러한 능력으로 된 게 아니라 앞서서 거듭 계속해서 열왕기상 3장 그 12절 또 29절에 하나님께서 솔로몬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솔로몬에게 부귀영화를 부어주시겠다라고 이렇게 약속했던 것처럼 9장에는 이렇게 후반부에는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대로 솔로몬에게 어마어마한 지혜도 부어주시고 또 더 나아가서 그렇게 부귀영화의 이런 많은 부분들로 채워주셨다라는 것을 거듭거듭 그 성취를 또 이렇게 히람왕의 파격적인 또 그러한 선물, 또 더 나아가서는 하솔, 므깃도, 게셀 이렇게 아주 중요한 무역로에 위치해 있는 이러한 그 도시들을 또 애굽왕 바로의 또 이러한 파격적인 또 선물을 통해 가지고 이렇게 도시 건축을 하면서 전체 무역의 이러한 부분들을 아주 경제를 활성화할 수 있는 아주 튼튼한 또 국가의 이러한 도시 정비들을 아주 잘 확립하는 이러한 모습을 본문은 더욱 강조한 겁니다. 성전을 잘 건축했고 또 나라를 잘 정비해서 국가가 튼튼하여 또 이 성전의 예배와 제사를 또 잘 집행할 수 있는 이러한 또 하나님의 은혜가 어떻게 펼쳐졌는지를 자세한 이런 또 도시 건축에 대한 부분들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와 역사를 소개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스라엘이 또 지도자들이 우두머리들이 550명이나 또 추가적으로 감독하는 사람들이 또 이방인들을 사용해서 그렇게 많은 이러한 사역들을 감당했다라고 말합니다. 그리고 이제 24절에 바로의 딸이 다윗성에서부터 올라와 솔로몬이 그를 위하여 건축한 궁에 이를 때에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였더라. 솔로몬이 여호와를 위하여 쌓은 제단 위에 해마다 세 번씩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드리고 또 여호와 앞에 있는 제단에 분향하니라. 이에 성전 짓는 일을 마치니라. 솔로몬 왕이 에돔 땅 홍해 물가의 엘롯 근처 에시온 게벨에서 배들을 지은지라. 히람이 자기 종 곧 바다에 익숙한 사공들을 솔로몬의 종과 함께 그 배로 보내매 그들이 오빌에 이르러 거기서 금 420달란트를 얻고 솔로몬 왕에게 가져왔더라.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히람이 120달란트를 또 이렇게 준 것뿐만 아니라 더 나아가서 배를 통해서 무역을 또 할 수 있도록 히람 왕은 또 이런 사공과 또 배길에 익숙한 이러한 사람들을 적극적으로 또 지원을 해가지고 솔로몬의 신하들과 히람 왕의 신하들이 함께 그 배로 무역을 해서 금 420달란트를 또 확보하면서 솔로몬에게 보내는, 이 히람 왕은 참 이렇게 아주 파격적으로 어마어마하게 아주 뭐 전심을 다해서 솔로몬에게 재정 지원을 하고 인력 지원을 하고 이렇게 무역, 군사, 경제 여러 부분에서 아주 협력을 하면서 엄청난 도움을 주어서 솔로몬이 성전 건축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또 솔로몬이 나라를 정비하는 데 부족함이 없도록, 이 국가의 이러한 도시 정비와 군사 정비가 제대로 안 되면 적들이 쳐들어오게 되면 성전을 건축할 수가 없는 겁니다. 전쟁하러 가야지 어떻게 건축을 하겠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주변의 모든 적들을 잠잠하도록 절대로 이스라엘을 쳐들어오지 못하도록 막아주시고, 또 이렇게 히람왕과 같은 또 아주 또 이러한 왕은 적극적으로 솔로몬을 재정적으로 지원하면서 또 하나님의 이러한 또 성전과 그 도시가 잘 정비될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돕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속에서 이런 파격적인 혜택을 솔로몬이 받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솔로몬은 세 번씩 번제와 감사의 제물을 하나님 앞에 드리면서 성전의 소중한 또 그러한 구약의 신앙의 도구로서 백성들이 하나님을 배워가고 하나님의 임재를 또 그렇게 경험하고 예배하며 신앙의 훈련을 할 수 있도록 이 성전을 아주 잘 또 이렇게 사용하는 모습으로 이제 본문을 마감합니다. 결국 솔로몬 성전이 이렇게 화려하고 이렇게 아주 파격적으로 놀라운 이러한 또 아름다움을 이렇게 갖추도록 성경이 요구하고 있는 것은 오늘날 어떤 교회 건축을 이렇게 화려하게 하라 그런 뜻보다는 바로 이 솔로몬 성전 건축은 요한복음에 있는 것처럼 바로 예수님이 자신이 성전이다라고 말씀하신 것처럼 바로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를 모형적으로 가르치는 구약의 신앙의 도구였기 때문에 장차 올 예수 그리스도께서 얼마나 영광스럽고 존귀한 분인지를 이 성전의 화려함과 성전의 고귀함이 바로 그곳에 임재하시는 하나님, 또 장차 오실 예수 그리스도의 존귀와 영광을 이렇게 대변해주는 그러한 신앙의 도구로서 구약에 사용되어졌기 때문에 이렇게 화려하고 또 이렇게 멋있고 또 이렇게 아주 휘황찬란한 것입니다. 이러한 그리스도의 하나님의 보좌를 마치 이렇게 눈에 보이는 것처럼 이렇게 신자들에게 가르쳤던 것입니다. 오늘날은 이제 더 이상 성전이 없고 예수님이 오셨기 때문에 이제는 우리가 예수님의 그 화려한 또 존귀하신 예수님의 그 휘황찬란 그 그리스도의 영광과 존엄과 또 보좌를 또 우리가 그렇게 묵상하면 되는 것입니다. 이 화려한 성전을 건물로 재현한다고 해서 성령의 충만한 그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는 게 아니라 바로 그 신앙의 본질을 지켜야 되는 겁니다. 오직 성경을 배우고 예수 그리스도를 사모하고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오직 하나님만을 사랑하는 것, 이거를 배우도록 성전을 허락해 주셨던 것입니다. 오늘날은 이제 예배, 교회의 이러한 또 모습을 통해서 이 땅에 유형교회로 존재하는 교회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예배드리고 또 거기서 말씀을 듣고 또 믿음이 자라가는 그러한 질서를 갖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날은 구약의 이러한 성전의 소중한 신앙의 가치들을 오늘날은 예배, 교회라고 하는 이러한 소중한 또 은혜의 수단들을 통해서 우리가 그거를 또 잘 배워가면 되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